제가 오늘 해볼 모드의 이름은 디아블로2 Reimagined. 이 Reimagined 같은 경우에는 순정에 최대한 가까우면서 조금 편의성을 추가하고 이것저것 컨텐츠가 약간 추가된, 그래서 오늘 한번 켠김에 헬까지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바가 이런 식으로 뭐 숙련 두 개로 이렇게 그냥 통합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뭐 멈출 수 없는 힘, 바위를 던져 높은 피해를? 어, 이거 한번 찍어봐야겠다. 방패 숙련이란 게 또 따로 생겼네요. 오, 방패 숙련. 함성은 제가 보니까 다 이제 동일한 것 같더라고요. 치명적인 보물이란 게 또 생겼네요. 야, 이건 진짜 본섭 적용됐으면 좋겠는데 다? 아, 이 대학살 뭐야, Reimagined는 이 대학살 스킬이 되게 좋다 들었거든요. 이 소용돌이가 되게 별로고 바바가 좀 진짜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어, 네크가 아니라 바바로 오늘 또 진득하게 달려보는 시간 가보겠습니다. Reimagined 모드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초반에 멈출 수 없는 힘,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아, 또 에스케이씨님 어서오세요. 어, 여러분 신단 방금 중첩된 거 보셨나요? 야, 이런 식으로 신단도 중첩이 되도록 변경이 됐습니다. 야, 제블린 나오긴 했는데 잠깐만요. 어, 이거 한번 써볼까? 멈출 수 없는 힘? 오! 쎄! 야, 이거, 야, 심지어 스플 데미지! 야, 대박. 약간 신규 스킬들 쓰는 재미가 있는 거니까. 아, 이거 확정 드랍이네. 어, 이거 확정 드랍이네. 자, 근접 피해 이거 콜린해보죠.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그 대학살 바바? 그거 갈 때 한번 써볼게요. 지금은 여기 놔두고. 방어력에 원거리 방어에 민첩 칠에 활력 육. 아니, 스탯을 십삼이나 올려주는데 초반에? <laughs> 이렇게. 이야! <laughs> 어, 시원시원한데? 팔인방 가시죠. 아! 일단 팔인방 또 궁금하신 것 같아서 한번 맛 좀 봐보고. 팔인방 아닌가요? 왜 할만해 보이지? 어, 파, 팔인방 너무 잘 잡는데? 이제 이십사네. 어? 야, 유니크 셋이! 레니모가 아니었습니다. 블러드룬 셋이라는 걸로 변했는데? 올레지가 사십이 넘게 올라요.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야, 팔라 올레방패야 무슨? 레벨 십이 달성. 이제 겨울의 승부수. 아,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laughs> 아니, 이, 이게 훨씬 좋은데요? 이거는 그냥 뭐 면역 몬스터 잡을 때 쓰라는 건가? 아, 그러니까 이 개혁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오, 주월 반짝반짝 빛나는. 어, 이번엔 최소 피해랑 마나 올려주는 거네요? 이 주월이 되게 쓸모가 많, 많대요, 이 모드는. 또 용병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 이런 식으로 벨트에 장갑에 부츠까지 액세서리, 이렇게 용병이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힘내라 참타호님 슈퍼챗 만원.
개꿀 빨고 있습니다.
엘드 같은 경우에 방어구랑 투구에 박았을 때 적생으로 이제 변경이 됐고, 자, 오늘 또 모드 약, 오 뭐야, 오! 대장장이의 무기고라는 것도 생겼네요. 아, 확실히 얘네는 이제 유니크 몬스터라 그 에너지가 좀 많은 편이에요. 약간 이거 콜로서스 블레이드인가? 오. 하드코어는 아니지만 아이 뭐 안 죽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 뭐야? 야, 전환구슬이라는 거 먹었어요. 레어 장비와 큐빙하면 유니크 장비로 변환한다는데요? 오. 아이 귀찮다. 어차피 얘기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냥 레어 아이템 일단 하나 먹었습니다. 데미지 일단 기존에 이거보다 훨씬 세죠? 어, 도약 공격 하나 찍겠습니다. 딱 땅에 찍을 때 어, 이펙트 되게 멋져졌습니다. 그 녀석 제가 손... 오 뭐야? 오! 야, Smoked Spear가 유니크가 새로 생겼네요. 피해 증폭 시전이 달려있고요. 약화 쓸 수 있고, 아 마흡이 삼십오 퍼센트네. 자, 팔인방 안다랑 맞짱 한번 까보겠습니다. 너무 쉬운데 근데? 야! 안다리엘 완전 편하게 그냥 뚝갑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에임 용병이 낫겠죠? 아무래도 에임 용병 한번 고용을 해볼게요. 우리 준영이. 제가 봤을 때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죠? 오. 야, 여기 원래 바바가 되게 어려운 데인데 계속 살려대가지고. 어. 루너드 욕망! 증댐이랑 원래지 약간의 마상, 매찬도 좀 올려주고. 야, 사십삼 증댐 되게 크죠? 초반엔. 아무튼 아나너프가 좀 크게 느껴졌고, 오히려 야타가 특전이 좀, 오 뭐야, 레어 장비와 큐빙하면 세트 장비로 변한대요. 레코드 플레이트 바꿀 수 있긴 하겠습니다. 근데 얘 일단 레어여야 돼요. 레어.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게 부적을 세 개 돌리면 reroll이 된대요. 한번 해볼게요. 약간 좀 애, 옵션 애매한 것들을 같이 넣고 돌려서, 오! 이런 식으로 하나 추가시킬 수 있네요. 어, 십 증댐 지금은 크죠? 나이스. 아까 획득했던 이 체인메일의 탈 에드. 아, 역시 여기서도 자맹은 존재했습니다. 다만 돈을 밝히지만 단지 청자를 <laughs> 본통으로 보지만, 그 다음에 Throwing Spear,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보다 어, 데미지가 더 강력합니다. 어, 이걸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숙련에서 심연의 균열, 어, 이거 야, 심연의 균열도 굉장히 궁금한 스킬이거든요. 어, 이거 찍어보겠습니다. 어, 약간 meteor 같은데? 아, 또 사키니 감사합니다. 와! 야, 이거 이펙트, 와, 이거 좋은데?
자, 일단 신단까지. 어, 너무 스무스하게 잘 깨고 있어요. 어? 어, 뭐야? 주입구슬. 아, 노멀 장비 매직 장신구와 큐빙하면 그 장비를 레어로 변환한다네요? 오. 어? 야, 얘는 개겠죠? 야, 이것도 바뀌었어요. 맨드레이크의 꽃. 팔라를 했더라면 바로 장착을 했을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용병 한번 줘보겠습니다. 어? 오! 얘 소환사가 앞에 있네요? 어, 좀 센데? 어, 생각보다 좀 센데? 투척바바인데 약간 캐스트 느낌 나죠? 오! 세트 목걸이 하나 먹었는데 신화의 초커? 자, 모든 기술 플러스 이 초반에 개꿀이죠? 함성 스킬 하나씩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야, 이런 게 생겼어. 근데 준영이 왜 이렇게 잘 버티나요? 준영이 안 죽는데요? <laughs> 아니, 준영이 아예 안 죽는데? 어? 랄룬까지 주면서 자, 이렇게 듀리엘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그 모드 만드실 때 액트 쓰리 맵도 좀 만져주시면 안 됐을라나? <laughs> 아니, 똑같은데? 번개로 한번 해볼까요? 번개? 번개 약간 재밌을 것 같은데? 발일자의 미로의 고리. 오, 순간이동 붙어있습니다. 올레지의 능력치까지. 어, 약간 아래는 마라 같은 느낌이네요. 그래서 순간이동, 아, 그 뭐야, 반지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데, 어, 바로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lay가 있어요, 여러분. delay가 삼 초. delay가 있더라도 아, 텔포가 있는 것 자체가 편해요. 메피장이니? 야, 메피장이 아니라 고통의 타래라는 녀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바 전투기술을 두 개 올려주고 공속에 또 라레팔의 만화까지. 어, 좋은데요? 우르르 쾅쾅. 어, 링메일 유닉 하나 더 나왔네요. 똑같은 건가? 스틸 플래시. 그래서 야만 스킬을 일 스킬 올려주고 희생이 올라가네요. 팔라 스킬 희생. 어, 피해 감소까지. 오, 베르둔고 같은 피해 감소. 어, 바로 착용하겠습니다. 우회원들 느낌은 딱히 센 느낌은 없어요. 어, 갈기면 그냥 죽는데요? <laughs> 아, 왼쪽에 둬야 되는구나. 어, 이게 단일 대, 단일 타겟으로 훨씬 세네요. 자, 일단 이렇게 메피까지 잡으면서 액트 쓰리 완료됐습니다. 마도크의 분노. 야, 이거 이게 가장 기대가 되는 스킬인데, 마도크의 화신이 되어 투척무기 피해가 증가하고 냉기 피해까지 얻는다. 약간 버프 스킬 같죠? 오, 오! 이렇게 약간 그 서리안이 이렇게 나오면서 또 효율이 어떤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대 괴수도 옆에 있네요. 오, 얘가 거대 괴수네 이름이. 이 스킬 포인트 받아가지고 어, 이거 치명적인 보물. 야, 이게 매찬이랑 금화 획득량이 상당히 증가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일단 찍어주고요. 아, 헤파스토의 무기고. 야, 얘 맹독 호신부 바뀌었니? 아, 산산이 부서지는 타격으로 바뀌었네요. 야, 강타 치타 올라가는 거 깔쌈한데요? 이거 제가 쓰기에도 너무 좋은 아이템 아닌가요? 체험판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헬포즈는 완전히 똑같네요. 어, 탈룬. 확실히 그런 부분의 편의성이 좀 개선이 된 모습이고요. 그러게 <laughs> 노멀 액트 포까지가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렸네? 아, 마도크의 분노를 쓸 수 있어? 어. 그리고 오늘의 첫 번째 유니크 반지. 공속을 올려주는 반지네요? 야, 이게 이제 레저렉션에선 공속을 올려주는 반지가 없죠? 거기에 추뎀에 힘의 <laughs> 올레지 적색 바로 착용하겠습니다. 자, 전자기장으로 체력 좀 깎아두고. 제가 라레가 지금 으뜸이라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뜨면 돼요. 어, 전환구슬과 함께 이렇게 디아블로까지 처리했습니다. 스톤 이터가 됐네요. 막기 확률이 좀 증가하고 피해 추가에 약간 수비적인 옵션이 많이 달려있는데, 아, 뭔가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솔직히. 아, 좀 더 데미지 강한 걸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어? 어? 지각강타란 게 있네? 광부는 원래 있는 용병이니까 지각강타로 해볼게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어, 어, 약간 럴커 같은 느낌이네요. 지각강타? 그러면서 이 전투의 함성을 쓰는 것 같은데 물각이 있어요. 물리피해 감소. 어, 이게 맨땅에서 쓰기에는 이 액트 파이브 바바가 지금 제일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파뎀, 콜뎀, 라뎀 거기에 올레지? 어, 상당히 특이하네요. 오. 아니, 우리 형님들 달라진 게 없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냥 털어버렸습니다. 물약도 한 번 안 마셨네요. 와우. 오, 야, 발의 손이라는 녀석이 있네요? 발, 발에 발은 없어?
아, 그래도 이렇게 발까지 정리를 하면서 타락 구슬이란 걸 줬네요. 장비마다 단 한 번 무작위 타락 옵션을 부여합니다. 타락을 이렇게 할 수 있다. 뭐 추가 옵션이 생기는 거겠죠? 타락? 그 패스 오브 엑자일 이런 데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패스 오브 디아블로나. 어, 그래서 이제 노멀 졸업 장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무기는 아까 이제 그 업그레이드 같은 걸로 획득했던 제벌린 유니크, 그 다음에 방패는 욕망, 어, 이거 증댐 붙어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투구는 그냥 이제 아까 먹은 레어 뚜껑, 어, 신화의 초코 all skill 올려줘요. 산산이 부서지는 타격, 이게 공속에 강타에 치타 달려 있어서 이게 실제로 레저렉션에 존재했으면 되게 좋은 갑옷이었어요. 그리고 벨트, 야 블러드룬 셋이, 야 이게 개꿀이더라고요. 그 골렘의 힘, 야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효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고통의 타래, 어, 이것도 딱 지금 제 바바가 쓰기 좋은 아이템이었고, 방금 획득한 이제 부츠, 부적은 뭐 이제 물리캐가 쓰기 좋은 옵션 위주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니면 뭐 매찬이랑 이렇게 붙은 거, 윙매찬 붙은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남해는 얼마나 센데? 어, 남해도 껌인데? 남해도 지금 팔 인방이거든요? 어, 얘는 어떤가요? 얘 유니크는 좀 별론가요? 아, 이렇게? 아, 그러면 되네요. 일단 레어로 만들어 놨고요. 자, 이거 잘하면은 스밥이 쓰기 좋은 그 유니크가 뜬답니다. 허! 나이스! 침략자의 기쁨. 일단 투척 기술 오르면 아, 대박 아니겠습니까? 어, 이거 바로 사용하겠습니다. 이러면 아, 별론 것 같네요, 옵션이. 음, 뭐야 이거. 지옥불을 쓸 수 있다고? <laughs> 아니 불이, 아니, 아니, 아니 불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 파이어 에그였나요? 아, 어? 어? 워해시, 어? 필름! 유니크 두 개가 나왔거든요? 첫 번째, 야, 평민의 왕관 워해시 나왔습니다. 어, 이거는 거의 이제 옵션이 비-, 유사하네요. 자, 그 다음에 증댐이 백육십삼 증댐 붙어있네요. 그래서 지금 투척 피해가 오십이. 제 거랑 거의 유사하긴 한데, 아, 그래도 뭐 이것저것 다른 옵션이 덕지덕지 좀 있긴 해가지고 그래도 얘를 좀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큐빙이 되면 자, 이렇게 소켓에 맞춰서 뚫린다고 합니다. 엠룬까지! 아, 사기 루너드 영혼이 나왔습니다. 어, 기백의라고 되어있네요? 아, 이게 그 번역이 되면서 약간 이렇게 바뀌어진 건가? 영혼.
아, 된다. 아, 보석 뭉치가 됩니다. 이거를 하면 되나? 오, 야, 이렇게 보석 스무 개로 갈아버릴 수 있습니다. 나이스. 뭐 이 정도면 뭐. 심지어 팔 인방이잖아요. 트윈엑스 유니크? 아, 영혼의 수확 이런 걸 주네요? 어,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이걸로 좀 대학살 할만 하려나? 꿀빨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어, 면제 무한이니까 해보는 게 낫겠네. 어, 대학살. 어, 이거 좀 기대가 돼요. 어, 회오리 바람 같은 게 나가는데, 아이, 스밥이 너무 사기네 이거 초반에. 아이고, 어, 잠시 다시 스밥으로 전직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날아가는 거 이거 뭐야. 아, 이거 약간 그 갤러그 같냐 왜 이렇게? 저 갤러그 같지 않나요? 이 바위 날아가는 거? 어, 세계석 맛 좀 볼래? 자, 주의 구슬까지. 예, 호라드림이 엄청 넓어졌고 실제 창고도 넓어졌어요. 어? 시더 스태프. 자, 이거 사소켓이 되거든요? 너 장착 되니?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장착할 수 있다. 자, 여기다가 통찰 만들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솔룬까지. 이러면 통찰을 만들 수 있죠. 십이 메디 실화요? 이거 고정, 아, 이거 고정 옵션인가? 어? 아, 진짜! 아, 그냥 쓸게요. 예. <laughs> 뭐, 주에 이백이요? 아, 물론. 야, 이거 부적이 또 야무진 게 또 좋네요. 조금 더 데미지가 상승했습니다. 왼쪽에서 여기 나, 어, 뭐야. 야, 램룬! 이십 번 이상부터는 이렇게 불빛으로 표시를 해주네요. 오. 야, 풀룬이면은 이게 두 번째로 높은 거 아닌가요? 나이스. 아, 이, 아, 이거 샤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야, 이거 샤코 지금 떨어져 있었는데, 아, 이거 세트로 업그를 해버릴게요. 자, 세트를 제작하면 킹핀의 왕관 샤코라는 게 나오는데, 기존에 있던 그 유니크 샤코와 거의 유사한 옵션인데 지금 제가 쓰는 거보다도 낫죠? 메차는 더 높고 여기서까지 샤코를 쓰게 되네요. 어? 일단 전환구슬. 오, 이거 마침 없었는데 하나 추가로 더 얻었습니다. 성능이 영 좋지 못해서 다시 바꿨지만, 어? 어벤져 가드? 레어 어벤져 가드? 어, 이러면 일단 슬레이어 가드는 업그레이드를 완료했고요. 자, 아까 디아한테 먹었던 전환구슬 레어가 유니크로 변환이 되거든요. 지금이니! 아리아스의 얼굴! 그렇지! 야! 야, 여기서도 슬가는 진짜 영롱하네요. 와, 공속을 올려주네? 야, 부적에서 공속이라니 만인의 꿈 아닙니까? 와.
백수룬! 그러면 사소켓 프레일이 나오면 오심도 제작해보겠습니다. 오, 야, 루너도 기도라는 게 따로 있네요. 기도라 적용되면서 공속 좀 빨라지고 그리고 추뎀까지. 어, 나름 쓸만하네. 타협을 좀 하셔도 돼요. 레지 좀 덜 붙은 거 쓰셔도 되고. 어, 남의 삼바바 제일 쉬웠습니다. 아니, 바알이 죽었는데 얘네가 살아있어. 아니, 바알이 죽었는데 손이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좀비야? 사신의 종소리. 야, 아, 노아가 역시 핵심이죠? 남의 공격에서도 파괴참이 뜰 수 있답니다. 여기는 욕심이 그득그득. 난 뭘로? 그레이트 소드? 이거를 업글을 해보자. 아마 얘가 콜로서스 블레이드일 거거든요? 이 모양이. 자, 레어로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그렇지. 그 다음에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콜로서스 블레이드. 아하하. 들어가자! Let's go! 그랜드 마스터의 영광? 공속 빠르고 증댐의 최대 피해. 약간 할배검의 상위호환 느낌으로 이렇게 나온 건데, 아, 레벨이 아직 안 되는구나. 아, leveling 할게요. 백수룬 하나 더? 야, 백수만 두 개 얻었습니다? 이럴수가. 쌍오심을 들 수 있잖아. 아, 와! 자룬이 나오는데요? 로룬 하나 더 나오면 백스백스 로자까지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아! 잠깐만. 아! 이야! 자룬을 하나 더 먹는 자룬의 사나이 참타호 되겠습니다. 이야! 아유, 아주 깔끔했습니다. 안 쓸 거예요. 꼭 써야 되나요? 깨는데? 오, 뭐야? Unique jewel. 야, 페케가 달려있네. 수정의 연마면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페케 jewel이군요. 타락구슬 많은데? 어, 소켓구슬도 나오네? 아, 장비의 소켓수를 무작위로 변화시키는 거야? 오. 오. 슬가가 삼 소켓이 되네. <laughs> 삼 소켓 슬가라니, 이거 개사기 아이템 아닙니까? 자, 일단 이걸로 매찬 챙겨줄게요. 칠십이 매찬. 어? 이거 타락해볼까? 야, 이거 타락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거 해야겠어. 안되겠어. 레어나 노멀이 되긴 하는데, 아, 그래도 오십오 퍼센트나 되니까. 하! 여! 생명력이랑 생명력 회복! 보이시나요? 어, 타락도, 아, 재밌네요. 자, 아이드 팔 만들게요.
어, 샤코. 어, 뭐야? 야, 삼속계 샤코가 되네? 여기다가 자, 이거 한번 만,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아이드, 팔. 뭐야? 안 돼! 아, 빼면 되잖아, 빼면. 아, 뺄 수 있어요. 여긴 되네요. 와, 액트로 나오는 거 진짜 좋긴 하네요. 액트로 나오는 거. 여기는 되는 거 맞겠죠? 야, 그래서 전장의 기량이라는 루너드가 완성이 되네요. 육 레벨 광신의 바바 삼 스킬에 증댐도 많이 올려주고, 야, 이거 슬가보다 좋은 거 같은데? 야, 확실히 빨라졌죠? 체감상 삼십 퍼센트 이상 빨라진 것 같은데요? 아, 보석가방 넣고 돌리면 옵션 변경이 가능하다. 아, 그래요? 제가 이거긴 한데 지금 이게 지금 일반적인 바바가 쓰기엔 좀 애매하니까 한번 돌려볼게요. 오! 오! 사십 증댐에 십오 맥댐 그리고 칠 강타. 어, 이건 제가 쓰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팔십칠 레벨을 달성했고요. 자, 이제 아까 먹었던 무기를 활용해서 대학살바바로 전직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학살바바.
그리고 스킬을 이제 근접 전투 숙련 이거 마스터 아래에 있는 거 하나씩, 자, 함성들도 이제 쓸 것들 하나씩 찍어주고요. 그다음에 대망의 대학살, 아, 이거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만들었던 이 작은 부적, 스플래시 부적, 자, 이것까지 이제 다시 활용할게요. 아, 요거 그리고 소켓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소켓 육 소켓! 야, 이거 완전 만땅으로 뜬 거 아닌가요? 저 운 엄청 좋은 거 같은데? 어, 일단 세 개만 박아보겠습니다. 세 자리는 남겨두고. 다행히 버텼습니다. 자룬 하나도! 와우! 자, 이러면은 지금 수수께끼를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 야, 삼속 갑옷 나오면 수수께끼 좀 만들어 볼게요. 아, 미러드 뽑으려고 그렇게 많이 쓰셨는데, 어? 야, 마침 이지스 이소켓 나왔거든요? 여기다가 아까 말씀하신 말샤엘 박아보겠습니다. 말샤엘. 어, 피의라는 녀석이네요. 피의. 그래서 이 스킬에 이백십 증댐. 야, 불사조만큼은 아니어도 그 절반 되는 수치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전설의 루너드 자 아이드 베르를 박아보겠습니다. 야, 드디어 완성한 깨끼 수수. 야, 얘는 옵션이 너무 사기적이라서 변한 게 없습니다. 너무 좋네 진짜. 와. 와. 와, 소환사 개빡세네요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세?
와, 진짜 빡세다. 이 괘씸한 놈. 시간이 좀 늦긴 했네요. 일단 판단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팔 인방은 이제 좀 한계가 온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하루 만에 지금 하는 거다 보니까 일 인방으로 한번 체감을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 뭐 헬 팔 인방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해보니까 일단 액트 투까지는 완료가 됐습니다. 확실히 잘 죽는다. 자, 일 인방 되니까 얘들이 녹아요, 그냥. 자, 깨는 속도가 훨씬 빨라졌습니다. 와, 뭐야? 야, 일반 카생이 이렇게 많았으면 좋겠네. 일반 카생이. 오자신 싱글벙글 일 초 컷 진짜. 자, Reimagined 바바 헬 졸업 스펙 확인해볼게요. 무기는 이거 제가 이제 그 업그레이드 해서 먹은 그랜드마스터의 영광 콜블 유니크. 방패는 피의, 짭, 불사조. 그리고 투구는 아리아스의 면상인데, 아, 여기에다가 그 삼소켓이 뚫렸어요. 그 소켓 jewel이 있어서 이 짬마라 같은 이 녀석 쓰고 있었고요. 그 수수께끼 통해서, 야, 역시 여기서도 수수께끼는 사기였습니다. 끝까지 섰고요. 어, 이게 레지가 그 사십 레지 다 넘게 올려주는데 거의 졸업급 벨트였어가지고. 그 다음에 아, 골렘의 힘, 얘도 끝까지 잘 썼네요. 추뎀의 공속까지 약간의 레지와 함께. 그리고 이거는 이제 순간이동 얘도 붙은 건데, 근데 이 순간이동은 워프라고 좀 다른 거였어요. 그 delay가 있는 순간이동. 그리고 고통의 타래, 아, 이것도 바바 전투 스킬 올려줬죠? 어, 이걸 통해서도 추가 마법까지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완무기 같은 경우엔 오심에다가 어, 이거 영혼이에요. 오심 영혼을 이렇게 쓰고 있었고, 부적은 그냥 적당히, 어, 부적이 좀 특이해요. 공속 올려주고, 어, 활력 올려주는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생명력이랑 뭐 마쟁, 그리고 생명력 회복, 레지도 막 이렇게 두 개씩 붙어있고, 아, 그리고 이게 스플래시 추가, 최대 업그레이드하면 이거 티-, 페널티 다 사라진대요. 거기에다가 어, 생명력 빵빵하죠? 메고레참? 뭐 이런 식으로 또 룬이랑 보석 같은 경우에도 다 합칠 수 있었고요. 용병 같은 경우에 액트 파이브 용병이 사종을 쓸 수 있어요. 아, 또 전장의 기량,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이 광신오라, 어, 다이아몬드 목걸이, 뭐 퀴레스, 얘는 제가 기존에 쓰고 있었죠 계속. 뭐 적당히 다른 아이템들 그냥 쓸만한 거 위주로 채워 넣어줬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아, 저의 Reimagined 맨땅 바바리안 육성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